자, 오늘은 닭볶음탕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하림의 닭볶음탕 닭고기, 그 다음에 감자는 살짝 전분을 좀 빼주고 있고요. 당근, 우린 파를 좋아해서 파 많이 넣고 매운 고추 일단 이렇게 준비를 했고, 일단 닭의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살짝만 데쳐 주겠습니다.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살짝 한번 데쳐줍니다. 자, 이제 닭고기는 살짝 데쳐서 식혀 놓고 있고요. 양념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일단 고추장 한 스푼 반, 진간장 한 스푼, 올리고당 한 스푼, 굴소스 한 스푼, 연두 한 스푼. 자, 미림이 없는 관계로 소주 한 스푼, 예. 자, 다진 마늘 한 스푼,
아니 가만 앉아있으라고 가만 앉아있는데? TV 보고.
생강은 조금만, 다시마 한 스푼, 다시다
다시다. 엄마의 손맛.
조금 더. 자, 그 다음에 후추. 후추는 좀
많이.
반 스푼 정도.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비고 비비고 비비고. 자, 참기름 조금만. 모든 재료는 얽히고 설켜 가지고 풍미가 더해지니까. 자, 깨소금 좀 많이,
이거 모르는구나.
고추장을 좀만 더 넣겠습니다.
아니지, 내가 여기 아닌가? 병에. 아, 집인가 거기.
고추장하고 간장 조금만 더. 이것도 이렇게 해놓고 다 넣지 않고 한 5분의 4만 넣고 더 넣을 겁니다. 자, 설탕 마구마구 마구마구. 자, 됐습니다.
자, 준비된 닭고기에 일단 양념을 조금만 남기고 너무 많이 넣으면 짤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남은 거로 간을 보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넣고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이건 뭐지? 감자, 아, 이거 감자인가?
자, 좀 버무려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버무려서 한 10분 정도만 좀 숙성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숙성이 돼서 자, 이 상태로 살짝 볶아 주겠습니다. 자작자작하게 물을 좀 넣어주고요. 자, 이 상태로 끓이면서 야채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당근하고 감자도 한 20분간 물에 담궈서 전분을 빼준 상태입니다. 자, 골고루 넣고요. 자, 조금 더 끓기 전에 고추, 매운 고추. 자, 잘 끓고 있고요. 여기에 배추, 아까 양파를 까먹었는데 양파도 좀 썰어 놓고요. 자, 이제 채소들 숨 죽으라고 좀 기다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칼칼해지게 하기 위해서 고춧가루 듬뿍 한 2스푼 정도. 자, 어느 정도 끓어서 중불로 낮춰줬고요. 살짝 한번 뒤집어 주겠습니다. 자, 이제 맛있게 끓기 기다리겠습니다.
개맛이야.
자, 어느 정도 됐습니다.
소주는
일단 살짝 간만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
나도
됐어. 안 심심하지?
졸이면 돼.
자, 이 상태로 불을 살짝만 줄여서 졸이면서 먹겠습니다.
불 좀, 아, 이제 줄이시는구나.
또
먹어보자. 처음 해본 닭볶음.
인생 처음 닭볶음.
57, 6년 만에 7년 생 처음.
<laughs> 사 먹을지는 알지 뭐. 좀 더 줄여? 감자는 다 익었어. 감자부터 먹어요.
당근도 맛있어. 당근도. 당근.
줄이.
당근은 참 안 먹는 야채 중에 하나인데.
당근, 대파, 감자,
<laughs>
하구, 소주 짠!
소맥.